제가 이제 드디어 기말이 끝났고 세비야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런 친구들이 팔렸거든요. 지난번에 맞췄던 세비야 친구들이랑 몇 명 애들도 팔-, 팔렸습니다. 다 받아줄게요. 삼백육십억 정도 받고, 그리고 이제 한국 단위를 하려고 제가 황희찬 선수를 미리 사놨거든요. 오카를. 그래서 일단 이것도 받아주겠습니다. 그러면 한국 단위를 할 건데 현역으로 맞출 거고, 일단 그냥 제가 쓰고 싶은 선수들로 구성할 거거든요. 그래서 조규성 선수 일단 한 장 걸어주고, 백승호 선수도 한 장 걸어줄게요. 이렇게 걸어주고, 이거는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수비수 사야 돼요. 수비수 네 명 사면 되거든요. 한 명은 일단 김진수 선수 오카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사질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일 카에 걸어두고 김영권 선수를 오카에 돈, 아, 돈 아끼려고 일단 여기 걸게요. 돈 아껴 김, 아니, 조현우 선수도 이렇게 사주고, 오카를 사면 일단 돈이 남네요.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남네. 잠깐만, 일단 받아줄게요. 아, 이러면 팀을 쉽게 맞출 수 있겠는데? 바꾸고 원 김영권을 바꿀게요.
오늘은 제가 한국 단일을 일단 가져왔고요. 이 한국 단일은 일단 팀을 이렇게 짜놨고, 이제 다 오카 이상으로 다 맞춰줬습니다. 아. 제 팀이고 이제 상대 팀입니다. 음, 나쁘지 않게 맞추신 것 같습니다. 나이스. 황희찬 잡아내고 황의조. 아, 렉 걸려. 아, 아, 다행, 다행히 골 늡니다. 아, 씨. 못낼 뻔했네. 왜 이렇게 렉 걸려. 바로 조규성, 손흥민. 나이스, 조규성. 아씨. 자, 손흥민한테 주고, 손흥민이 바로 조규성. 조규성 달립니다. 조규성 달려요. 자, 조규성 일단 잡고, 손흥민. 오! 어, 아까보다 렉이 안 걸리고, 손흥민 제트디. 와, 그렇지. 아, 이게 손흥민이죠. 아, 아, 드디어 손흥민 한 골 넣고 시작합니다. 황희찬, 이재성, 황의조 슛! 어, 나이스. 백승호 잡고, 황희찬 달려! 나이스, 황의조! 아니, 이거 카시야스 왜 나와있어? 그러면 칩슛! 아니, 조규성! 아니, 뭐야! 아니, 뭐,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가, 갑자기 렉 걸렸어. 아니, 에바야. 이거 왜 안 들어간 거야? 아, 진짜 에바야. 이거, 하지만 이재성. 아니, 아니, 오. 와, 이거 뭐야, 씨. 나이스. 김영건 잡고 바로 황희찬한테. 비었습니다. 바로 달릴게요. 노은 바로 크로스. 아니, 이게 맞나 싶긴 한데 황희찬이 헤딩은 또 잘 따죠.
황의조 나이스. 황의조 다행히 골을 넣었습니다. 황희찬 잡고 황의조한테 칩슛. 아이씨. 오, 프랑스 예쁘네요 엄청. 황의조. 일단 백승호, 칸토나. 바로 파워슛? 아, 안 들어갔죠. 이재성, 황의조, 손흥민. 이재성 꺾고, 아, 파워슛이 안 좋네요. 조규성 잡고 이재성. 아, 아쉽게 넘어집니다. 바로 황희찬 달립니다. 노곤. 백승호 슛! 나이스. 백승호 일단 한 골 따라잡습니다. 라비오 끊어주고. 자, 황희찬 달립니다. 노곤. 아, 크로스가 좀 아쉽네요. 김영권, 그렇지. 자, 조규성. 고, 이제 설영우 달립니다. 응? 이걸 끊는다고? 일단 조현우 막아주고, 다시 조현우 또 막아주고, 아, 못 막았네요. 황의조. 나이스. 마지막 이제 조규성이 골을 여기서 넣는다면 이제 무조건 승리 확정입니다. 조규성 과연? 다행히도 골을 넣었네요. 아, 여기 슈케르가 있네요. 김민재 나이스 수비. 바로 백승호, 이승, 어, 어, 손흥민. 나이스 손흥민 좋습니다. 손흥민 여기서 제트리? 아, 아쉽게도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조규성.
조규성이 바로 황희찬한테 패스. 나이스 패스입니다. 황희찬 슛! 응? 김민재 황희찬 바로 손흥민한테. 아, 황의조 슛! 황희찬! 그렇지. 다행히 한 골 넣고 시작합니다. 조규성, 손흥민. 나이스 손흥민. 손흥민 슛! 아, 카시아스 막아냅니다. 재성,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뚫렸습니다. 여기서 크로스, 황의조 나이스! 황의조 다시 따라잡습니다. 이 대 이. 아, 아, 렉이 좀 심하네요. 백승호 달립니다. 황희찬 잡고 슛! 아, 막힙니다. 바로 나이스 황의조. 황의조 다시 또 골 넣습니다. 황의조 나이스. 아, 삼 대 이로 끝나게 됩니다. 자, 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발 이번 판은 좀 렉 좀 안 걸렸으면 좋겠고. 조규성, 이재성, 손흥민, 나이스 손흥민, 좋아요. 바로, 아, 바로 백승호, 이재성, 이재성 달립니다. 손흥민, 이재성, 손흥민, 슛! 아, 카시아스! 와, 김민재 나이스 패스. 손흥민, 조규성, 바로 백승호. 아, 황희찬 바로 다시 잡고, 아, 카시아스 또 막아냅니다. 손흥민 패스. 와! 아, 황의조 아깝습니다. 아. 서정우 뺏어주고, 황의조, 황의조, 나이스 황의조. 황의조 드리블 매우 좋습니다. 아.
자, 그래서 오늘은 한국 단일을 한번 써봤는데, 먼저 이제 조규성, 그냥 이거는 음, 좋진 않고요. 솔직히 쓰레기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황의조, 황의조는 일단 매우 좋았습니다. 그 돈 가치를 딱 해주는 느낌이고, 황희찬도 솔직, 황희찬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황희찬이 요건 드리블인 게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일단 손흥민이 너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손흥민 스탯도 나쁘지 않고 공짜다 보니까 이게 누구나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진짜로 좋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손흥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았던 건 황의조랑 손흥민 있었고, 그리고 김민재, 설영우, 김영권 이 셋도 솔직히 나쁘진 않, 않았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 김태환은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 조현우도 애초에 가격 자체가 싸다 보니까 그냥, 그냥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조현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국 단위를 써봤고, 다음에 무슨 단위를 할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